안녕하세요. 구피맘입니다. 어, 정말 오랜만에 제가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봄이 다가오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날이 벌써 됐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고 벌써 삼월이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네요. 요즘, 어, 봄 시장을 겨냥해서, 음, 각각의 뷰티 브랜드들이 정말 많은 시리즈를 쏟아내고 있는데, 그 중에서 제가 쓰리씨이의 스프링 시리즈, 어, 제품들을, 어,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쓰리씨이 정말 감각적인 색깔, 색깔들을 많이 출시를 하잖아요. 어, 이번에는 이렇게 네일 컬러 두 가지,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, 그 다음에 립, 어, 이거 블러 틴트고요. 그 다음에, 어, 블러셔와 리퀴드 아이섀도우가 있는데 저 그거는 제가 구매하는 걸 패스했고 지금 요 네 가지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먼저 제가 이 네일 컬러가 정말 인기가 많았거든요. 이걸 한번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시즌에 테마가 있는데 스플릿 세컨드라고, 어, 스플릿 시리즈인데, 어, cool mauve 톤에 뭐 로지 한 방울을 섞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픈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이건 핑크 드롭릿이라고 하는데 이게 색깔이 정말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쿨핑크 색깔인가 봐요. 좀 톤 다운된 쿨핑크 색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auve sphere. 이것도 핑크인데 모브빛이 훨씬 많이 도는 그런 차분한 핑크입니다. 저는 이 두 가지 색상을 구매했고요. 어, 지금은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걸 구하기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. 너무 예쁜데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. 먼저 조금 더 연한 이게 핑크 드롭릿이었죠? 네. 어, 굉장히 묽은 액상 제형인 것 같아요. 얇고 투명하게 발릴 것 같은 그런 느낌? 네. 제가, 어, 좀 면적이 넓은 부분에 먼저 발라볼게요. 원래의 손톱 색깔이 핑크이신 분들에게는 익숙한 그런 색상이고, 지금 바른 쪽, 지금 바른 거고 여기는 안 발랐는데, 어, 그 핑크를 좀 더 이렇게 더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느낌? 근데 굉장히 맑게 또 이렇게 투명하게 이렇게 탁 발리네요. 정말 내 손톱처럼 정돈된 느낌을 주고, 오, 완전 물광 느낌으로 착 발리는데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이게 모브 스피어였거든요. 이거 발라볼게요. mauve sphere. 네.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 너무 안 드러냈더니 많이 발린다. 네, 이것도 발랐고요. 이거 세 손가락 손톱에 다 발라볼게요. 굉장히 잘 발린다. 제가 많이 덜어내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어, 이전 버전에, 버전에 비해서 굉장히 묽게 나온 것 같고 광택감이 많이 돌게 그렇게 소프트한 컬러로 나온 것 같아요. 일단 이쪽에 모브 스피어가 좀 더 바른 것 같은 느낌이고, 진짜 핑크 드롭릿은 거의 안 바른 듯 자기 핑크 색상의 그 손톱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 어, 근데 이게 어, 상당히 괜찮네요. 이렇게 정돈된 느낌으로 이렇게 보여주니까. 색깔도 실제로 보면 더 이렇게 차분한 쿨핑크처럼 보여요. 네, 이거는 모브톤이지만 실제로는 핑크, 핑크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거의 비슷한데 바르니까 더 핑크빛이 올라오네요. 그리고 이게 이 색상이었죠. 핑크 드롭릿. 네, 핑크 드롭릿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번씩만 더 발라볼게요. 다음 콧은 어떻게, 어떤 분위기로 될지 한 번 더 두껍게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진짜 자연스럽다. 투명하고 깔끔하고 손톱이 긴 분들이 더 예쁘겠죠. 아니더라도 음, 정말 어, 이 광택감, 광택감도 너무 예쁘네요. 어, 좀 달라졌는데? 네, 여기도 굉장히 빨리 마르고요. 광택감이 많이 돌고 또 그렇다고 무겁게 발리지도 않고 이 색감을 그대로 낼 수 있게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씩만 칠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세 번 올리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. 이렇게 두 번만 발라도, 아니 한 번만 발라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. 더 색깔이 더 진하게 올라오거나 뭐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네, 똑같네요. 어, 굉장히 잘 발리고 어, 제형이 좀 훨씬 업그레이드 된 느낌? 이, 지금 이 케이스는 똑같고요. 이전 버전들이랑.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누 공일공이를 발라봤거든요. 어, 이게 너무 케이스도 예쁘고 감각적이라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. 화장대에 올려놓기도 너무 좋고. 이렇게 해서 제가 쓰리씨이의 이천이십이 년 봄 신상 시리즈 중에 스플릿 세컨드로 나온, 어, 컬러 두 가지를 제가 발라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광택감이 정말, 어, 정말 대단하고요. 예쁘고 차분하게 정돈된 그런 느낌의 쿨핑크 느낌이에요, 여러분. 쓰리씨이 듀 네일 컬러 핑크 드롭릿하고 모브 피어 제가 손톱에 발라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, 어, 이 아이섀도우하고 제가 립 틴트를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